파넬 세럼인 하이글로우 쿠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길래 가방에서 이 모양의 쿠션이 나오냐. 짠. seamless 브라 느낌이에요. 지금 올영에서 사면 이건 없어요. 아니 이거 빛깔 장난 아니야. 코 좀 해봐. 여기 뭐 없는 것 같아. 진짜 이건 뻥칠 수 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거실에서 촬영을 하고요. 오늘 영상은 2월 달에 마켓을 할 파넬 세럼인 하이글로우 쿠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넬이 얼마 전에 올리브영에 세럼인 하이글로우 쿠션을 런칭을 했는데요. 파넬이 선 런칭을 하고 제가 2월 달에 홀팬분들에게 마켓을 하기 위해서 먼저 테스트를 하고 있었는데요. 요거는 작은 버전이지만 파넬 시카마노 세럼 쿠션이 있거든요. 요거를 내가 2023년도부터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내돈내산으로. 근데 얘가 진짜 너무너무 좋은 거야. 라이콜리에서 옛날에 런칭했던 그 레드 글로우 쿠션 있잖아요. 그 깔레 쿠션을 제가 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글로우 쿠션을. 근데 이 세럼 쿠션이 글로우는 살짝 좀 덜한 세미매트 쿠션이지만 너무너무너무 피부 표현이 예뻐가지고 23년도에 제가 보낸 글을 보시면 파넬 혹시 세럼 쿠션 저랑 마켓할 생각 없다고 하나요를 이렇게 보냈어요. 10월 달쯤에? 1년하고 조금 전에 보냈는데요. 파넬에서 세럼인 하이글로우 쿠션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먼저 연락을 주셨어요, 이번에. 제가 세럼 시카마노 쿠션을 잘 쓰니까 하이글로우 쿠션을 이올리와 함께 마켓을 해보겠다 하셔서 연락을 해주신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제가 베이스를 스킨케어 같이 맑고 광이 쫙 나면서 커버는 다소 살짝 약하더라도 이 글로우감이 돋보이는 그런 베이스를 굉장히 좋아하고 요즘 그런 베이스가 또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저는 비비크림이나 톤업 선크림을 자주 섞어 바르면서 이런 글로우 쿠션이 언제 나오나 하염없이 기다렸거든요. 근데 파넬 세럼인 하이글로우 쿠션을 써보고 이거다 했습니다. 제가 파넬에서 받은 샘플을 좀 먼저 보여드리자면 진짜 찐이죠, 여러분. 라이브 갈 때도 이걸 들고 다녔고 뭐 타 브랜드 미팅 갈 때도 그냥 이걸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이렇게 수정을 하고 다녔는데 그래서 이걸 들고 다닐 때마다 사람들이 도대체 이게 뭐길래 가방에서 이 모양의 <laughs> 쿠션이 나오냐 매우 궁금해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누구보다 이 파넬 세럼인 하이글로우 쿠션의 런칭을 기다려온 사람으로서 이홀리 2월 마켓 구성 대차게 짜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인스타 스토리로 파넬 쿠션을 런칭 전까지 제가 진짜 너무 많이 스포를 해왔는데요. 허락도 안 받고.
그래서 이번에는 쿠션 마켓인 만큼 파넬 안에서 또 스킨케어 좋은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 파넬 세럼인 하이글로우와 시너지를 극대화할 제품으로 몇 개를 더 가져왔어요. 그래서 결론은 이번 마켓 구성 굉장히 다양하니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셔라. 이 올리브영에서 런칭을 했기 때문에 보신 분들도 있으시고 이미 쓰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오늘 리뷰가 402개 달린 걸 제가 다 봤거든요. 인기가 좋더라고요. 파넬 세럼인 하이글로우 쿠션. 저는 여러분 19호를 발라요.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원래 타 브랜드 거는 거의 21호 바르거든요. 근데 파넬 요 세럼인 하이글로우 쿠션을 제가 써보니까 이게 파우더가 많이 들어간 매트한 쿠션이 아니어서 얇게 발리잖아요. 요 결광을 살려서. 그렇다 보니까 제 요 어두운 피부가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23호인데 좀 화사하게 바르시고 싶으신 분들은 21호를 바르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쿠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란. 옥빛에 맑으면서 약간 진주빛이 나는 그런 외관입니다. 뭔가 좀 우아한 느낌이 나죠? 우아하면서 굉장히 예뻐요. 백화점 쿠션 같아요. 자, 일단은 이렇게 생겼고 퍼프는 이런 느낌. 퍼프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퍼프에 대해서도 굉장히 할 말이 많은데요. 이번 마켓에는 좀 특이하게 퍼프가 여러 개 갑니다. 네, 이거 브랜드한테 받아왔거든요, 여러분. 이게 원래 본품 퍼프고 이게 홀팬들한테만 가는 홀리 퍼프예요. 이게 통 루비셀이에요. 그래서 단가가 비싸요. 근데 내가 이거로도 테스트해보고 이거로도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근데 본품 퍼프가 좋은 거는 약간 루비셀보단 단단해서 이 큰 얼굴에 넓게 펴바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이게 착착 달라붙는 그런 퍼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통루비셀 퍼프는 엄청 야들야들거려요. 그냥 이거 구겨도 짠짠해요. 그 seamless 브라 느낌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 느낌인데 이거는 누르는 대로 먹혀. 그래서 왕모공을 팬분들 많잖아요. 내가 이거 보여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막 조금 조금씩 모공을 채우고 싶은 부분에는 통루비셀 퍼프를 써라. 근데 이게 또 어쩌다 보니 양아치 이홀리로서 이걸 받게 된 거야. 이걸 내 쪼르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저도 아직 여기 파넬 새겨진 퍼프는 못 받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 하여튼 이렇게 갑니다. 홀팬분들은. 그래서 이거 올영에서 사면 이건 없어요. 홀리마켓 때만 통루비셀 퍼프를 가요. 그래서 이거 갑자기 요청드린 거여가지고 공장에서 시간 맞추느라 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파 사장님께 정말 감사한 말씀을 드리면서 컬러 보여드리겠습니다. 줌해주세요. 조명 때문에 좀 얼굴이 빨갛고 더워가지고 지금 여기 앞모공이 좀 커졌지만 오히려 좋아. 자, 19 발라볼게요. 특유의 그 핑크기가 좀 사라진 상아색이에요. 딱 봐도 글로우지?
21호. 19호보다는 살짝 더 옐로우빛이 돌아요. 23호까지 있어요. 그래서 새 호수인데 중요한 게 있어. 23호가 리필이 안 나와요. 그래서 올리브영 기획 세트에서도 23호는 리필이 없고 홀리마켓에서도 리필이 없어요. 그러니까 없어. 뭔지 아시죠, 여러분? 23호. 요런 느낌. 23호는 24호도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자분들이 잘 바를 수 있을 것 같고 23호인데 산뜻한 거 바르신 분들은 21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21호보다 나는 밝다, 나 같은 애들 분들은 19호. 요즘에 진짜 너무 건조해서 글로우 쿠션을 안 바르면 나는 살 수가 없어. 그래서 그런가 요즘 들어서 파넬 쿠션이 제일 손 많이 가는 때인 것 같아요. 일단 발라보겠습니다. 근데 이 퍼프도 딱딱한 퍼프 아니고 진짜 글로우 쿠션의 최상으로 좋은 퍼프 재질인 것 같아요. 또 이게 글로우 쿠션이라는 게 너무 또 글로우해버리면 이게 오후 3시쯤엔 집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laughs> 근데 얘는 이 퍼프를 써가지고 뭔가 더 짝짝 달라붙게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조금만 묻혀서. 일단은 바르기 전에 진짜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이 세럼인 하이글로우는 무조건 얇게 바릅니다. 무조건 얇아야 돼요. 넓게. 쿠션이 자국도 안 나고 진짜 잘 발려요. 이렇게. 안 바른 쪽. 이게 좀 나이가 들잖아. 그럼 피부가 아무리 그 톤 관리를 해도 이 알 수 없는 이 오렌지빛이 있거든. 근데 파넬을 싹 얹으면
20대. 다시 돌려봐. 32.
<laughs> 30들. 아 그래서 요즘에 파넬 쿠션 쓰고 나서 진짜 피부 엄청 좋아 보인다 그래. 근데 이게 진짜 예쁜 상아빛에 색이 빡 그냥 주는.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말캉한 블러셔 바르면 진짜 피부 좋아 보여요. 제가 이거 통 루비셀 퍼프 드리잖아요. 이걸 코 모공 한번 가보겠습니다. 코 모공 좀 해주세요. 제가 또 이 블랙헤드 관리를 안 한 지 한 2달 된 것 같아요. 해볼게요. 왕모공 이올리. 봐봐. 이게 진짜 모공 커버가 죽이거든요. 보여?
대부분 모공이.
아니 이게 파우더 함량이 많은 쿠션을 바르면 이게 이렇게 뽕뽕 뚫리듯이 발리는데 이 파넬 거는 싹 메우면서 이 물들듯이 발려. 이거 보이시죠? 여기 심지어 콧구멍 쪽은 아직 안 발랐어요. 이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먹여줘야 돼, 이렇게. 이 코모공 가려지는 것만 봐도 우리 2월 마켓은 대박이야. 안 살 수가 없어, 모공 커버가. 잘 됐죠? 여기가 중요해. 여기가 모공이 좀 넓거든? 아니 이거 빛깔 달라지는 거 봐. 진짜 예뻐, 색깔. 봐, 어때?
안 바른 쪽 홍조 보이시죠? 그러니까 홍조랑 잡티는 거의 완벽하게 가려지고요. 이런 턱드름, 요거는 컨실러를 찍어두고 좀 기다리세요. 그리고 색조 다 한 다음에 저는 펴바릅니다. 이렇게 좀 기다릴게요. 자, 해볼게. 이게 또 파넬 컨실러는 촉촉해, 살짝. 어때요? 이게 지금 여러분 반을 갈라놔서 여기를 제가 두껍게 바른 것 같을 수도 있거든요. 내가 지금 급 궁금해졌는데 엄청 얇게 발라볼게요.
진짜 살짝.
진짜 살짝.
진짜 얇게.
아, 나 지금 어떻게 발랐냐면 누르지도 않아요. 이렇게 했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앞볼모공 가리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엄청 얇은 거? 여기만 발라볼게요. 그래서 이게 차에서 화장하기 좋더라고요. 나 얼마 전에 아빠 차에서 이거 있잖아. 이거 스펀지 샘플 다 써가지고 뒤집어 쓰다가 그 새 차에 자석 양념 구렁텅이 이게 떨어진 거야.
뭐 흘렸어? 어떻게 주웠어?
주워가지고 요거 먹었지.
뭐 닦았어? 뭐 닦여?
그럼 닦이지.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얇게 바르면. 별 차이 없을걸?
아니.
여기가 살짝 더 높다, 색이. 근데 이건 완전 얇게 바른 거. 이건 거의 그냥
슈퍼내추럴.
슈퍼내추럴이야, 이거는. 근데도 닦으면
음.
이게 파넬이 스킨케어 브랜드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쿠션에 스킨케어 성분이 65% 이상 들어있습니다. 그냥 모공 넓으신 분들, 나처럼 글로우 광채 좋아하시는 분들, 얇은 베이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기도 반쪽 일단 발라볼게요, 빠르게. 여러분 그리고 한 가지 팁이면 팁인데요. 이 글로우 쿠션 바를 때 팡팡팡 이렇게 바르면 약간 세미매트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띠미 별로 없이 쪼잘쪼잘하게 발라주셔야 돼요. 무조건 얇게 발라야 돼요. 무조건. 아 근데 나 진짜 코 좀 좀 해봐. 이 모공 커버가 여기 모공 없는 것 같아. 진짜 이건 뻥칠 수 있어. 모공 넓은 홀팸들 진짜 꼭꼭 발라보세요. 이게 원래 잘못 바르면 이렇게 빵빵 뻥꾸 뚫리잖아요. 근데 이거를 메우면서 아, 이거 모공 커버 진짜 지존 아니냐? 자, 이게 최근 발라본 쿠션 중에 코모공 커버는 얘가 진짜, 진짜 지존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마 붉은기도 가려볼게요. 컬러 너무 예쁘죠? 밝은 21호는 그냥 씻고 바르셔도 될 듯. 근데 루비셀보다는 이 본품 퍼프가 더 시원해. 손 온도가 덜 닿아서 그런가 봐. 그리고 얘가 하이 글로우인데 사실 막 그렇게 하이 글로우는 아니어서 지속력도 괜찮은 것 같고요. 컨실러도 같이 오픈할 거니까 이렇게 그냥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세럼인 하이글로우 쿠션이 저는 제일 좋았던 게 다른 글로우 쿠션은 개기름과 섞이면서 뿌꺼지면서 자기 피부가 드러나서 한 6시간, 7시간 지나버리면 darkening같이 오거든요. 근데 얘는 일단 제가 얇게 바르기도 얇게 발랐고 darkening이 생각보다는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수정 화장을 밖에 나가면 한 한두 번 인중 쪽만 조금 두드려주면 저는 특별히 수정 화장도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 지금 12시 35분 집에 왔고요. 여러분 정말 꽤 괜찮지 않습니까? 저 오늘 마스크도 썼거든요. 계속은 아니고 이런 거 안경 자국과 비닐을 썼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까지 썼거든요. 근데 얘랑 얘랑 뭔가 경계도 별로 없고 눈은 지금 다 번졌죠. 눈이 보여주는 시간. 근데 이 볼 쪽이 꽤 괜찮아요. 이런 느낌. 개기름이 꼈지만 뭔가 생각보다 물렁물렁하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4시부터 찍었으니까 8시간 넘게 있었어요. 이런 느낌이옵니다. 지속력 테스트 끝. 네, 여러분 그래서 파넬 마켓에 제가 시너지 낼 제품들 3가지 가져왔다고 했잖아요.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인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오미자 세럼. 파넬에서 이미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 수량이 몇 개 없다고 했지만 제가 조르고 졸라서 가져온 세럼이고 바르고 흡수하는 세럼이 아니라요. 우리 피부 위에 올라와 있는 잔각질을 peel off 해주면서 whitehead 제거까지 효과가 있는 그런 세럼이에요. 그래서 세수를 하시고 그 위에다가 일반 세럼처럼 바르신 다음에 좀 롤링을 하면서 1분 뒤에 세안합니다. 제 꿀팁이라면 꿀팁인데 저는 저녁에 해준 다음에 아침에 쿠션을 발라줍니다. peel off를 해주고 나면 수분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얘로 peel off를 해준 다음에 밤새 수분팩이나 수분 진정을 잘 해주고 완벽한 스킨케어를 끝낸 다음 날 아침에 그때 빛이 납니다. 그래서 하이글로우 쿠션, 나는 너무 건조하고 각질이 많고 좀 피부가 뭔가 딱딱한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오미자 세럼을 꼭 옵션에서 선택을 해서 같이 발라보시면 효과가 극대화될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개드렸지만 컨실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컨실러는 21호와 23호 두 가지 호수가 있고요. 이렇게 가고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21호를 바르고 있고 얘가 21호고 얘가 23호거든요. 밝기 차이가 아주 미세하게 나지만 좀 컬러톤인 것 같은데 21호는 핑크톤이고요. 23호는 옐로우톤이어서 평소에 컨실러 사용하시는 거 보시고 잘 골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파넬에서 만든 컨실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촉촉하면서 커버력이 너무너무 좋은 컨실러예요. 21호, 23호 딱 느낌 아시겠죠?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턱 부분에 컨실러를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이글로우 쿠션을 쓰시면서 뭔가 커버력이 오늘은 필요하다, 완벽한 피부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컨실러를 바르시고 쿠션을 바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뭔가 더 이 밀착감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컨실러를 이렇게 소량 얹어주고 쿠션을 바르면서 같이 도포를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세 번째는 파넬 시카마누 매트 스펀데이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스펀데이션 19호, 21호, 23호 있는데요. 쿠션 호수랑 같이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트윈 케이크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파우더 제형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하이글로우 쿠션 나 쓰고 싶은데 나는 지성 피부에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옵션도 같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얘는 어떻게 발라야 되냐면 꿀팁이 있어요, 여러분. 내장되어 있는 스펀지에다가 이거 좀 이렇게 넓게 바르셔서 저는 여기 팔자 부분에 잘 사용하고 있는데 건성분들은 여기에만 이렇게 톡톡 찍어도 모공 삭제. 그리고 파우더가 뭔가 겉은 보송하고 하이글로우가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확실히 촉촉하고요. 건성분들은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지성분들은 조금 더 양을 더 주셔서 얼굴 전체에 가볍게 바르셔도 될 것 같은데 한 가지 이렇게 쓰시면 안 되는 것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쫙쫙 묻혀가지고 쫙쫙쫙 발라버리면 응답하라 1988 덕선이 화장이 됩니다. 이 면을 잘 보시면 한 면은 퍼프면이고요. 한 면은 미세모 브러쉬면이거든요. 그래서 이 미세모 브러쉬면으로 지속력이 높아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맨 얼굴에다가 스킨케어 한 다음에 이 파우더를 먼저 쓰셔서 프라이머 역할을 해주시고 그 위에다가 하이글로우 쿠션을 바르시면 지속력이 더 up 될 겁니다. 다르죠? 여기 팔자주름 그림자랑 여기랑 완전 다르죠, 여러분. 여기는 없어졌어. 팔자주름이 없어졌어, 진짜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턱도 여기 전체를 하지 말고 광은 살려. 주변만 살짝 이렇게. 하이글로우 쿠션만 사용하고 싶을 때는 쿠션 단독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얘랑 같이 사용하시면 또 세미매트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너무너무 좋죠. 그래서 이게 은근히 효자템입니다. 왜냐면 또 보송보송한 피부를 연출하고 싶은 날 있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야!
미친.
엄마, 쟤 똥 다 가려준다.
아니, 이거 피부 너무 좋아 보이는데?
야, 그니까 23호를 발라도 부담스럽지 않아. 진짜 이 글로우광이 괜찮다.
나 가져간다 이거.
네, 잡티. 홀리. 와, 너무 이뻐요. 다시 이쪽 방향. 와, 진짜 이상하다. <laughs> 그러니까 저 모공이었는데 이 모공으로. 우와! 통 루비셀로 발라봐. 다르다니까?
하 사장님, 저도 주세요.
다르지?
이게 터치하는 느낌이 다르네.
그러니까 쫀득하지? 죽이는데 정원아?
더.